안녕하세요. More Than Most 엠티엠입니다. 요즘 며칠째 소식 시리즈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는데요. 정말 생각보다 많은 관심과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폰 일레븐에 대해서 정리해봤어요. 사실 구월까지는 많이 남았죠. 그래도 흥미로운 소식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저도 찾아보는 내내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그 중에는 애플 팬으로서 바랬던 몇 가지 소식도 있더라고요. 이 소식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버튼, 여기 구독 버튼 여기요, 여기 잊지 마시고요. 함께 가시죠. 많은 분들이 아이폰 나인은 어디 갔냐, 아이폰 나인 나올 차례 아니냐, 일레븐 말고 나인 내놔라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네, 아이폰 나인은 skip하고 일레븐으로 갑니다. 순서대로 안 가냐고 물으신다면 아이폰 엑스알이 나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아주 흥미로운 소식부터 살펴보고 갈게요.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아이폰이 조금씩 뚱뚱해져 왔습니다. 이번 아이폰 텐알의 팔 점 삼 밀리미터의 두께는 아이폰 포에스 이후 가장 뚱뚱한 아이폰인데요. 아이폰 일레븐은 애플이 아닌 삼성이 개발한 y-octa layer 기술의 적용으로 더욱 얇아지고 가벼워진다고 합니다. 일체형 디스플레이라고도 불리는 y-octa layer 기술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터치 센서 layer와 스크린 element를 하나의 layer로 합치는 기술로서 이전보다 디스플레이의 layer 하나가 통째로 없어지는 것인데요. 이 y-octa layer 기술은 아이폰을 얇아지게 만들 수 있는 것만이 아니라 기존 디스플레이보다 생산 비용도 삼십 퍼센트가량 낮기 때문에 현재 아이폰 텐에스보다 가격면에서도 저렴해질 것이라는 사실이라고 믿기 힘든 소식도 있네요. 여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기다려왔던 소식입니다. 오랫동안 아이폰을 써오셨던 대부분의 아이폰 유저들에게는 이 소식이 될 것 같아요. 바로 터치 아이디의 부활입니다. 정말 never ever 터치 아이디로 돌아오지 않을 것 같던 애플이 페이스 아이디와 터치 아이디를 함께 사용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애플의 특허 관련 소식통인 Patently Apple에서 지난 십이월 십육일 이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유럽 특허청이 십이월 십육일에 공개한 애플의 페이스 아이디와 터치 아이디에 관한 특허에 대해서 보시자면, 애플이 본인 인증을 쉽고 빠르게 할 뿐만 아니라 보안 또한 강화하기 위해서 이러한 특허를 냈다고 하면서 애플 특허 신청서에 있는 첨부 사진까지 공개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페이스 아이디로 본인 인증이 실패하였을 경우 터치 아이디나 passcode로 본인 인증을 할 수 있는 옵션이 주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페이스 아이디가 편한 건 사실이지만 페이스 아이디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정말 가끔 예를 들어 자고 일어났을 때 눈살을 찌푸리면서 unlock을 해야 될 때나 이빨을 닦으면서 unlock을 해야 될 때 등 아주 몇몇 불편한 상황들이 있죠. 그럴 때마다 터치 아이디가 문득문득 그리웠는데 오랜만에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물론 홈 버튼이 돌아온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삼성의 갤럭시 에스 텐처럼 in-screen fingerprint 센서가 탑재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새롭게 출시될 아이폰 일레븐에 탑재될 Face 아이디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드릴게요. 지난 십일월 이일 애플 소식에 정통한 애널리스트인 밍치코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 아이폰은 업그레이드가 된 Face 아이디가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애플의 Face 아이디가 현존하는 최고의 스마트폰 얼굴 인식 기술인 것은 확실하지만 아이폰 일레븐에 탑재될 Face 아이디는 한 단계 발전된 투과 조명 센서로 주변 환경에서 들어오는 비가시광선의 방해를 최소화시켜 조금 더 빠르고 쾌적하게 Face 아이디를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에 삼백육십 도로도 사용 가능한 Face 아이디가 탑재된 만큼 아이폰 일레븐에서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애플이 아이폰 일레븐에 유에스비 타입 C를 탑재하면서 유에스비 타입 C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게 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발표된 아이패드 프로에도 탑재된 유에스비 타입 C, 이 작은 포트 하나로 고속 충전에 데이터 전송 그리고 파이브케이 디스플레이 출력까지 아주 신통한 놈입니다. 현 시점에서 거의 모든 스마트폰 기기들과 액세서리들이 유에스비 타입 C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나가서 한잔 할 때 아이폰 충전 케이블 있는 사람? 이렇게 꼭 집어서 물어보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 라이트닝 케이블. 아이폰 일레븐의 디자인도 살펴볼게요. 많은 분들이 예전 아이폰 포와 파이브 때 각진 디자인을 그리워하고 계시죠? 아이폰 파이브에스 이후 육 년간 둥그스름한 디자인에 질려서일 수도 있지만 새롭게 출시될 아이폰 일레븐은 이번 아이패드 프로와 같은 각진 디자인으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 소식 또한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 과연 이 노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아이폰 텐이 발표되고 애플 겁나 까였죠? 그러나 오히려 노치 디자인은 업계를 리드하면서 많은 스마트폰들이 하나같이 노치를 달고 나오더라고요. 사실 눈에 익었다, 적응됐다 하지만 노치 없는 아이폰이 옵션이라면 이미 갈아탔습니다. 아직까지 아이폰 일레븐 디스플레이에 관한 구체적인 소식은 없지만 삼성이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로 bezel-less 디스플레이에 한 발짝 더 다가선 만큼 아이폰 일레븐에 탑재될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소식이 있는데요. 애플이 화면에 물이 묻었을 때 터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특허를 제출했다는 소식입니다. 다들 여러 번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아이폰뿐만이 아니라 모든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 물이 묻게 되면 터치 인식이 잘 안되죠. 애플이 이러한 부분을 해소시키기 위해 신청한 특허 신청서를 시월 이십오일 미국 특허청에서 공개했습니다. 애플이 Finger Tracking in Wet Environment라고 제출한 이 특허는 아이폰 화면에 물이 묻었을 때 어떤 식으로 물에 의한 터치와 사용자의 터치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놨는데요. 이 기술 또한 정말 기대가 됩니다. 카메라에 대해서는 트리플 카메라를 탑재한다는 소식 말고는 구체적인 소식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처럼 카메라 센서에 대한 구체적인 소식이 나오는 즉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은 잊지 마세요. 또한 애플이 아이폰 일레븐에는 갤럭시 노트와 같이 스타일러스를 포함할 것이라는 소식과 파이브지에 관한 소식도 있지만 더욱 구체적인 소식이 나오면 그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일레븐에 대한 소식을 만나보셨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직 여러모로 꺼다라는 추측이 대부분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더욱 정확하고 디테일한 소식들이 나올 텐데 구독 버튼 누르셔서 그 소식들 놓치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More Than Most 엠티엠이었습니다.